네, 오늘 9과 The Narwhal, a Real Life Unicorn 해보겠습니다. 자, 뿔이 굉장히 커요. 거의 자기 몸만한 뿔을 이렇게 달고 있는 이거 고래인데 뭐라 그랬지? 하나의 뿔을 갖고 있는 거잖아. 그치? 이 뿔이 굉장히 큰 특징이야, 이 고래는. 그래서 일각고래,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일각고래 이렇게 부른다고 했습니다. 마치 이 뿔이 뭐처럼 생겼니? 지금 유니콘, 말, 그 뿔 달린 말 있죠? 여기에 있는 이 말, 그 유니콘의 그 뿔을 연상시키기 때문에 얘가 바다의 유니콘이라고도 불려요. 예. 그래서 좀 제목이 뭐라고 돼 있어요? A narwhal, 일각고래, a real life unicorn, 살아있는, 실제로 살아있는 유니콘이다. 그랬죠. 유니콘은 상상 속의 동물인데 얘는 실제로 바다에 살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절반 정도 여기까지 이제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나가겠습니다. We love unicorns, but they are not real animals. We can find unicorns only in fairy tales. 자, 우리는 유니콘을 사랑해. 그렇지만 걔네는 실제 동물이 아니야. 진짜 동물이 아니야. We can find, 우리는 찾을 수가 있는데요. 유니콘을 only, 단지 어디에서만 찾을 수 있어요? 이 fairy tale이 뭐라 그랬어? 동화지. 그 동화 속에서. 동화 속에서만 찾을 수 있는 거죠. 뭐뭐에서만 only, only 단지 거기에서만 only in fairy tales 동화 속에서만 찾을 수 있다. 자, don't be sad. 슬퍼하지 마세요. There is a real life unicorn here on earth. 자, 있습니다. 라 그랬죠. 뭐뭐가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동사 is를 어디에 맞춰준다? 주어에 맞춰야 되겠지. 항상 동사는 주어에 맞춰야 되잖아. 단수인가 복수인가 따져가지고. 자, 주어, 진짜 주어 어디 있다고요? 선생님이 지금 물결 치는 부분. 얘가 진짜 주어입니다. 거기에다가 is를 맞춘 거죠. 왜냐면 a unicorn이니까. 그지? 자, there is a real life unicorn here on earth. 진짜 살아있는 유니콘 있어요. 여기 지구에, 그지? Here on earth. 여기 지구에 있어요. It is the narwhal. 그것은 일각고래입니다. 진짜 살아있는 유니콘이. A narwhal is not a horse with a long horn, but a whale. 자, 일각고래는요, narwhal은요, is not a horse. 말이 아니야. 뭘 가진 말이 아니야? A long horn. 긴 뿔. 이게 horn이 뭐냐면 뿔이거든요. 긴 뿔을 여기서 with는 뭐뭐를 가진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horse를 꾸며주는 역할이 지금 전치사인데 with a long horn. 긴 뿔을 가진 말이 아니에요. But 그치만 그건 뭐예요? A whale, 고래입니다. 긴 뿔을 가진 말이 아니라 고래입니다.
The narwhal can be found in the waters around Canada and other northern countries. 자, 이런 일각고래는요, can be found. 뭐라 그랬지? Be found 뭐라 그랬지? 좀 지울게요. Be found는 be 플러스 pp가 뭡니까? 뭐라고 배웠죠? 수동태. 수동태가 도대체 뭡니까? 동작을 당하는 거, 당하는 거, 하는 게 아니라 당하는 거. 그래서 이거는 지금 뭐에서 나온 거예요? Found는요. 찾다, find, 찾았다, found, 찾아진, found, 여기 찾아진, 여기. 알았지? Be found. 찾아지다, 발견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각고래는요, can be found, 찾아집니다. 발견됩니다. 어디에서요? In the waters. 어디에서? 바다에서 발견돼요. 바다에서. 당연히 바다에서 발견되겠지. 고래니까. 그런데 그 바다 어디 있는 바다야? Around Canada and other northern countries. 캐나다 그리고 다른 북쪽 나라들. 캐나다도 이렇게 지구상에 보면 되게 북쪽에 있는 나라거든요. 캐나다 말고도 다른 북쪽에 있는 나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캐나다와 다른 북쪽에 있는 나라들 주변에 바다에서 발견이 돼요. There are not very many of them. 여기서 them이라는 거는 지금 누구를 가리키는 거냐면요. Them 누구를 가리키는 거죠? Narwhals를 가리킵니다. Narwhals, 그치? Narwhals. 복수로 지금 온 거죠. Them이라고. 자, there are 있습니다. 그런데 not이 붙었으니까 없습니다가 되겠네요. 없습니다. Very many 매우 많은 숫자들, 매우 많은 개체들은 없어요. 그 일각고래의 매우 많은 개체들, 매우 많은 숫자들. 일각고래가 매우 많이는 없다는 거야, 그냥. 그지? So, 그래서 if you see one, 너가 만약에 그 중에 하나를 본다면 you are lucky. 너는 운이 좋은 거다. They can grow, 클 수가 있는데요. 커가지고 몇 미터가 됩니까? To be 5 meters long. 5미터 정도, 5미터 길이로 이렇게 자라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They can grow to be 5 meters long. 그들은 5미터 길이까지 자라날 수가 있어요. They are blue-gray with white blotches. 그들의 색깔이 나오네요. 청회색. 청회색이라고 합시다. 그 돌고래색, 약간 회색인데 푸른색 도는 회색 있잖아요. They are blue-gray with white blotches. Blotches 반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얀색 반점을 가진, 선생님이 지금 어떻게 해석했지? 하얀색 반점을 가진, 그랬죠? With, 뭐뭐를 가진이라고 앞에서 또 나왔는데 그거 어딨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똑같아. 이 지금 똑같은 with의 용법이야. 알았지? With a long horn 하면 긴 뿔을 가진, with a white blotches 하면 하얀 반점을 가진 청회색이다. 이렇게 되죠. 네, 그 다음 거 갈게요. They are brown when they are born. 걔네들은 색깔이 지금 달라요. 앞에서는 청회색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brown, 갈색이래요. 그런데 언제 갈색이야? When they are born. 걔네들이 태어났을 때. When 많이 했잖아. 우리 되게 많이 했어요. 뭐뭐 할 때라는 접속사입니다. 문장, 문장, 그 다음에 문장을 이어주는 거예요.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뜻을 뭐로 이어줘? 뭐뭐 할 때로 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걔네들이 태어났을 때 걔네들은 brown이야. 걔네들은 갈색이다. 예, 근데 자라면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돌고래의 그 청회색 색깔처럼 청회색이 되는데 걔네는 뭐를 가지고 있지? With white blotches, 하얀 반점을 가진 청회색의 색깔이 된다는 거죠. 네, 여기까지 이제 해석을 끝내면 되겠고요. 네, 숙제를 하시고 다음 주에도 화상으로 볼 겁니다. 네, 다다음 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우선 다음 주까지는 네, 화상 수업에서 다시 만나기로 할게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